아우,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이제 제가 이렇게 브이로그를 찍게 된 이유는요, 바로 <laughs> 이제 제가 자동차를 판매할 예정인데 조금 사치 아닌 사치를 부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자동차가 3대 있는데 그 중에 정리할 건 정리하고, 솔직히 잘 많이 타지도 않았거든요. 근데 팔라고 하니까 너무 아까워서 리뷰 영상이라도 찍어보려고 <laughs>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차량은 벤츠 C63 AMG. 자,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말이죠, 바로 벤츠 C. 눈이 왜 이렇게 따갑냐. 아, 미세먼지. 여러분들 미세먼지 항상 조심하십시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C63 AMG 카브리올레 차량입니다. 일단 이 차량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480마력의 3800cc의 차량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뚜껑이 열리는 스포츠카입니다. 일단 외관 자체는 굉장히 깔끔해요. 저 딜러 아닙니다. 저 딜러 아니에요. 예, 저 딜러 아니고요. 이렇게 일단 외관 자체는 굉장히 깔끔해요. 정말 애지중지하면서 탔던 차량이기 때문에 너무 아쉽습니다. 일단 뭐 외관 자체는 기존 C클래스와 다른 점은 C63 AMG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가 조금 더 도톰해요. 그러니까 이제 보시면 그냥 C클래스보다 굉장히 도톰합니다. 그리고 라이트가 원래 그냥 일반 C클래스는 전구인데 전구가 아니고요. 예, 레이저 라이트입니다. 그리고 이제 범퍼 같은 경우도 이쪽 부분이 다 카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카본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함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이제 휠 같은 경우도 일반 C클래스 휠과 다른 포크 타입의 휠이기 때문에 휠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는 세차할 때 죽어요. 하나씩 다 그냥 1, 2, 3, 4, 5, 6, 7, 8, 9, 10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보통 휠은 세차를 잘 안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V8 엠블럼, V8 bi-turbo, V8 bi-turbo. 그냥 뭐 V8이라고 하면 거기서 끝. 자, 그래서 뒤쪽을 보시게 되면 요것도 카본이에요. 카본이라고 할 것 같으면 그냥 카본.
설명 부탁드릴게요. 카본에 대해서. 아, 네, 아무튼 카본이고요. 아, 정말 정말 이거 팔기 아깝다.
자기 거 팔 거야? 오.
아, 근데 중요한 건 뭐다? top이다. 오픈이 되는 오픈카라는 점이죠. 제가 사자마자 미세먼지에 대한 이슈가 시작되면서 정말 뚜껑을 열어본 게 손에 꼽을 정도로 없습니다. 자, 아무튼 그리고 여기 또 머플러 보시면 머플러가 4개예요. 원래 그냥 C클래스는 머플러가 2개인데 여기는 지금 머플러가 4개고요. 자, 2개, 2개에서 4개. 그러면 운전석을 한번 봐볼까요? 이제 여기 보시면 부메스터 오디오인데 이게 굉장히 음질이 좋아요. 일반 그냥 스피커보다 음질이 굉장히 좋고요. 여기 보면 스티치 한 땀 한 땀 한 땀 한 땀 다 박혀져 있는 스티치들과, 여기는 또 알칸타라. 이 부위는 원래 그냥 일반 쇠로 되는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야 되는데 여기는 이제 또 알칸타라로 되어 있고요. 자, 기본 이제 D컷 핸들, AMG 핸들, AMG 적혀져 있죠? D컷 핸들. 이게 스포츠카만 적용이 되고 요즘은 또 일반 차들도 많이 적용이 되는데 스포츠카 타입의 이제 또 핸들. 자, 계기판 보시면 스포츠카답게 330까지 계기판이 치솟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키로수는 10,800km, 10,800km. 그리고 여기 보시면 내가 언제나 긴급 상황일 때 전화할 수 있는 SOS 버튼도 있습니다. SOS 버튼도 있고, 뭐 고장 났을 때 버튼. 자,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 뭐 불 켜고 닫는 거. 이제 뚜껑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뚜껑이 열리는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야, 이거를 누르면 이제 창문이 4개가 다 내려갑니다. 창문 4개가 다 내려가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거를 하면 이제 모자 날아가지 말라고 바람막이 같은 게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이거 보세요. 이 버튼 누르면 되거든요. 이 버튼. 야, 이렇게 멋있는 모습 감상할 수 있겠습니다. 뭐 아무튼 간단하게 정말 초간단. 뭐 제가 자동차 리뷰는 명준님 것도 많이 보고, 명준이 형님 것도 많이 보고, 우파 푸른하늘 TV도 많이 보고, 럭스 TV도 많이 보는데, 아 진짜 제가 모든 리뷰들을 다 봤을 때 C63 AMG 카브리올레 내 차량 리뷰한 거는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실력이 없지만 해보고 싶어가지고 또 도전을 해봤고요. 제가 이제 뭐 여러분들 덕분에 좋은 차도 타보고 좋은 경험도 많이 했고, 이제는 조금 더 가족적인 분위기로 가족용 자동차를 하나 살까 싶어요. 이거를 판매하게 된다면. 여러분들 덕분에 좋은 차 타고 좋은 경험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요. 방송에서 재밌는 모습으로, 활기찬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안녕.
자, 일단은 제가 간단한 에피소드. 가족끼리 여행을 갔는데 제가 가방을 저기 뒤에다가 뒀어요. 여기다가 뒀습니다. 정확히 여기다가 뒀는데 날씨도 좀 좋은데 뚜껑 한번 열어봐야 되지 않겠어? 하고 뚜껑을 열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뚜껑을 열었어요. 자, 뒤에 한번 찍어주시죠. 이 뚜껑 엽니다. 자, 뚜껑 열었어요. 진짜 이러고 달렸습니다. 이러고 달렸어요. 내 가방 어디 갔지? 이렇게 <laughs> 하고 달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스포츠카 타입에는 이제 여기다가 물건 올려두지 마세요, 여러분들.